오늘은 신세계가 건설하는 대구 본리네 거리의 최고 입지 빌리브 라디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세계가 건설하는 최고급 아파트이며 주거와 상업시설이 함께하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죽전 네거리에서 본리 네거리로 이어지는 와룡로 신흥 주거타운 개발과 산업단지 직주 근접, 편리한 교통으로 앞으로 굉장한 기대와 관심 그리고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포인트! 빌리브 라디체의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현재 분양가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이라 최근 분양하는 신축 단지에 비해 아주 저렴한 편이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 역대급 조건 변경으로 기존 분양가에서 엄청나게 파격적인 혜택으로 분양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따로 들었는데 이 조건이면 저도 하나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들더라고요. 연락 주시면 파격적인 혜택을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대구 빌리브 라디체는 신세계 건설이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로 누구나 편안하고 행복을 느끼는 주거 공간을 탄생하겠다라는 철학을 담아 설계됐는데요. 고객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대구 본리네 거리의 대장 아파트로 떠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단지 정보부터 살펴보자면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동 칠백육십 번지 일원에 자리했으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파트 오백이십 세대와 오피스텔 팔십육 실로 총 육백육 가구와 편의시설이 함께 조성되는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타입은 팔십사 타입, 백오 타입, 백팔십오 타입, 백구십이 타입으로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구백십오 대로 엄청 넉넉한 편입니다. 빌리브 라디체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스카이데크는 사 층의 동사이를 연결하는 약 구백 평 규모의 장대한 옥상 정원으로 놀라움을 자아내는데요. 백십 미터에 달하는 커뮤니티 로드를 거닐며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게스트하우스, 사우나 등 다채로운 시설이 마련되어 마치 도심 속 리조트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번엔 교통 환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지하철 이 호선 죽전역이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해서 대구 전역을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와룡로와 구마로가 지나고 있어 차량 이동도 원활한데요. 특히 남대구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시외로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요. 대지 북서측 삼백 미터 거리에 덕인초등학교가 있어 도보로 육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심 통학이 보장되고 동층 육백 미터 거리에 세본리 중학교가 위치했으며 예담학교, 본리 도서관 등의 교육시설이 가깝게 있어 자녀들의 안전 통학과 교육 환경이 아주 우수해 아이들을 키우기에도 걱정 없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인근에 우리 병원이 있어 의료 서비스 이용이 편리하고 홈플러스, 씨지브이, 체육시설, 오페라와 콘서트하우스 등이 가까워서 쇼핑과 문화 등의 다양한 혜택을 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성서산업단지와 가까워 실수요자뿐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남측 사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학산공원은 약 이십만 평 규모의 울창한 숲과 잘 정비된 산책로가 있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좋고 일부 세대는 상쾌한 공원 조망도 가능합니다. 대구 빌리브 라디체는 일반적인 주상복합과 달리 혁신적인 가로형 일자 설계로 모든 동이 가림없는 영구적인 조망권 확보가 가능합니다. 본리 네거리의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어 발달한 생활 인프라를 함께 누릴 수 있으며 인근의 재개발과 재건축을 포함한 정비사업이 진행 중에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현재 대구 아파트는 전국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십육 년 이후로 신규 공급이 없기 때문에 파격 조건의 빌리브 라디체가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엄청난 큰 혜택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유니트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보다시피 백오 타입이거든요. 근데 주변에는 대형 평수가 없어요. 여기 보다시피 백오 타입은 여기 유일하게 대형 평수로 나온 유니크한 곳입니다. 한번 저 따라서 보실까요? 자, 지금 보이는 곳은 현관인데요. 대형 평수에 맞게 현관부터도 매우 큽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 큰 게 하나, 둘, 셋. 사 인 가구가 살기에 충분한 신발장으로 보이고요. 밑에 보시면 단차라고 있어요. 여기 흙 묻은 신발이 있으면 이 안에 넣으면은 모래도 떨어지고 냄새도 나고 하잖아요. 밑에다 여기다 보관하시고 나중에는 청소하기도 훨씬 용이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오! 잠시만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따가 저쪽 주방으로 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굉장히 놀랬거든요. 한번 다시 따라와 보세요. 자, 여러분 첫 번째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고급 아파트답게 보다시피 거울도 굉장히 크고요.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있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는 지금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네요. 다른 아파트는 샤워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성인 세 명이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여유 공간이 넓습니다. 자, 여기는 현재 방이 네 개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방부터 보실게요. 자, 여러분 보다시피 천장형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벽 전체가 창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창문도 큽니다. 그리고 현재 이 바닥을 보시면 여기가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침실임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안방처럼 큽니다. 여기 보다시피 붙박이장도 있는데요. 웬만한 붙박이장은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 뒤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트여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침실을 나와서 지금 복도로 나왔는데요. 보다시피 복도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잠시만요. 어?
벽인 줄 알았는데 문이 있어서 열어봤더니 이렇게 다용도 팬트리가 있었습니다. 보다시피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골프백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데요. 한 여덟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침실 기대되시죠? 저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두 번째 침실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첫 번째 침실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보다시피 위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발코니 확장 또한 들어가 있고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저는 세 번째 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첫 번째 방이랑 두 번째 방이랑 동일한 조건으로 시스템 에어컨, 발코니 확장, 큰 창문 다 구비되어 있는데요. 팔십사 타입에서는 이 방이 없어요. 지금 여기는 대형 평수라서 보너스로 하나의 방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세 번째 방에 나와서 다시 복도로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보다시피 정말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마치 미술관에 와 있듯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진 장식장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꾸며보는 게 어떨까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부엌에 나와 있습니다. 부엌에 비밀 공간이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정말 놀라운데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세탁기가 두 대나 있고요. 선반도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네 개의 선반이 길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본 팬트리 중에 최고로 넓은 것 같아요. 저기 문도 하나 보이는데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현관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주방 한 번 더 살펴볼까요? 네, 보다시피 여기 빌트인 냉장고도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비밀의 문, 그리고 여기도 문이 하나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김치 냉장고였습니다. 주방은 보다시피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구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상부장은 고급스러운 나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또한 굉장히 쾌적하고 넓습니다. 하부장도 수납 공간이 한 열 개 정도 됩니다. 자, 주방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보이는 것처럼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끝이 아니죠. 보이는 것처럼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 후드가 하나, 둘, 두 개 설치되어 있죠. 음식 하실 때 냄새 걱정 없습니다. 하, 여러분, 아까 현관부터 제가 굉장히 놀랬거든요. 넓어서. 근데 비밀의 방 있었죠. 수납 공간 있었죠. 그리고 비밀의 문을 열어보니 넓은 팬트리 있었죠. 지금 여기 또 넓은 수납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그냥 전화 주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보여드린 방 세 개에 이어서 여기가 마지막 네 번째 방, 부부들의 러블리한 안방입니다. 지금 퀸사이즈 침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뒤 간격, 양옆으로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옆에 보이는 검정색 벽은 뭘까요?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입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옷이 많으신 분들도 여유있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빌트인 스타일러도 이 공간에 설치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또한 굉장히 넓게 나와서 식탁 하나랑 의자 놓고 작은 카페 차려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안방은 마스터룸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여길 보고 나서 왜 안방이 마스터룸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죠. 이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닙니까? 농담이고요. 얼굴살을 좀 빼야겠네요. 보이는 곳은 화장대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곳은 부부욕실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었다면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터치식으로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하는데 분위기를 내보는 건 어떨까요? 아까 제가 안방 붙박이장 설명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옷이 많으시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긴 드레스룸인데요. 보다시피 양쪽으로 옷을 보관할 수 있고요. 큰 창문까지 구비되어 있어서 냄새 없이 옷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백오 타입 대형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보다시피 층고가 굉장히 높죠? 이 점 오 미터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높고 넓고 쾌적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보다시피 벽 전체가 유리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위에만 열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천장이 이 점 오 미터라서 높다고 했잖아요. 왜 높은지 아세요? 보시면은 우물형으로 주방까지 싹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를 꼭 사야 할 이유. 첫째, 근방에 다 작은 평수밖에 없습니다. 백오 타입은 이 아파트뿐이라는 거. 둘째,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아파트, 거품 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셋째, 제 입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엄청난 큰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모든 혜택 다 챙겨드릴게요. 이번에 조건 변경으로 엄청난 혜택을 제공 중이니 자세한 사항은 대표번호 일팔공공 오육육칠, 일팔공공 오육육칠로 연락주시면 예약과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